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잘 있어봐. 그게 아니라 니네 다 의심스러워. 둘이 갈게, 둘이.
둘이 갖고 아니야. 원래 했던. 분명히 쟤네 팀 가방 두 개가 지하에 있는 거구나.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찾아오면 되겠다.
내가 지금 밑에 있는 거 있잖아. 난 현아가 너무 의심스러워가지고. 그걸 딴 데다 내가 옮겨놨어.
형이?
내가 옮겨놨어.
오케이, 잘했어.
옮겨놨는데 그걸 동훈이한테 얘기했어. 왜냐면 난 동훈이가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했거든. 그게 없었으면 동훈이야.
아, 그렇지.
그게 없었으면 동훈이야, 진짜.
저쪽 집, 저쪽 팀 스파이는 지효야.
응. 지효지?
내가 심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확실히 이제 알았지?
그러니까 뭔지 알겠어.
지하 1층 문서랑 보관함.
응?
지하 1층 문서랑 보관함.
아니.
쇼핑백 안.
알아냈구나.
두 개. 아니, 완전 쇼핑백 아니라 했어. 쇼핑백 안. 쇼핑백. 쇼핑백. 어? 이거네. 너무 가벼워가지고 몰랐어. 이거 안에 있자.
야, 이거야?
자, 이걸 딴 데 숨기자. 이 안에 숨기자. 이 안에.
야, 이씨.
형, 여기 있는 것 같아.
찾았어?
오케이, 찾았다.
이거 찾았어.
두 개 다 찾았다.
대박, 대박. 이거 딴 데 숨기면
아, 자, 이거 어디다 숨길까? 저 탈의실 아니면 여기 안에다 어디다.
아니면 무슨 박스 같은 거 하나.
형, 일단 봐봐. 쭉 봐봐. 일단. 형이 봐봐.
저 혹시 빈 박스 있으세요?
좋은 생각이야.
십자가로 붙어있네.
됐어. 이제 이거를
이거 그냥 여기다 올려놓자, 그냥. 됐어, 됐어. 가자.
찾을 수가 없.
지금 두 개가 마지막 두 개 있잖아. 두 개가 지하 식당에 있어.
아, 진짜요?
어. 내가 문서보관실 가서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할 테니까 너는 지하 식당 가서 찾아봐봐. 그 아줌마한테 물어봐봐.
알겠어.
지금 문서보관실에 숨겨놓은 거 분명히 찾았나 안 찾았나 확인하러 가는 거예요. <laughs> 분명히 못 찾을 것 같아. 이야. 아, 죄송합니다. 찾았네. 이야. 지호야, 뭐래?
아, 깜짝이야. 식기 찾고 있어, 선배님.
야, 여기 털렸어.
털렸다고요?
어. 거기는 웬만해서는 모르잖아.
그 저희 지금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선배님?
두 개밖에 없어.
거기 안에 두 개밖에 없는 거죠?
지금 믿을 사람이 너뿐이 없어. 너랑 나랑 둘만 해야 돼. 지호야.
선배님, 이거 바구니채 가져가요, 바구니채.
아니, 일단 나가서 1층 우리 그.
도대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이게 다 뜯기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아니, 뜯겨서 일로 내려가야지. 아니, 가방을 먼저 획득한 팀이 이기는 거라고.
그지?